부자가 되는 지름길 함께 갑시다. 고부자입니다. 오늘은 광명 뉴타운 핵심 단지 중 하나인 바로 철산역 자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철산역 자이가 어떤 단지인지, 분양 물량과 타입, 입지 조건, 최근 분양가 흐름, 주변 시세, 그리고 예상 분양가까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번 분양이 과연 내가 청약을 해야 될 단지인지 아닌지 감이 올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철산역 자이는 광명 재개발 십이 구역을 얘기합니다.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사백칠십이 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광명 뉴타운 대부분은 광명동에 몰려있는데 이번 단지는 철산동에 위치했다는 점에서 다소 차이는 있습니다. 규모를 보면 총 이천사십오 세대 대단지입니다. 이 중 육백오십 세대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나오게 됩니다. 철산역 자이는 전용 삼십구 타입부터 백삼십 타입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조합원 물량이 많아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건 다음과 같습니다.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 여덟 세대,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백십팔 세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백육십육 세대 가장 많습니다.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가 사십육 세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굉장히 작습니다. 열두 세대뿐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구십구 제곱미터와 백삼십 제곱미터는 일반 분양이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구 제곱미터가 압도적 비중을 차지합니다. 무려 사백육십육 세대가 풀리기 때문에 실수요자들의 경쟁이 치열할 걸로 예상됩니다. 반대로 국평인 팔십사 제곱미터는 열두 세대밖에 없어 당첨 확률은 사실상 로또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철산역 자이 입지는 어떨까요? 철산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칠 호선 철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부간선도로, 남부순환도로, 안양천로 같은 광역교통망 접근성도 뛰어난 곳입니다. 교육 환경도 매우 좋습니다. 바로 옆에 광명 광덕초가 위치해 있고 초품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광명중, 광명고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 또한 육십 개가량의 학원가가 있는 철산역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광명시립 철산도서관도 가까워서 학세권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을 보면은 단지 뒤쪽으로 도덕산 공원, 앞쪽으로는 안양천 산책로가 자리 잡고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이 보장되는 지역입니다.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철산역 인근 상권과 철산 로데오 거리, 광명 성애병원, 고려대 부속 구로병원 등이 있고 단지 자체 커뮤니티 시설도 수준급으로 갖춰진다고 합니다. 어린이집부터 피트니스 센터, 수영장, 실내 골프 연습장, 공유 오피스, 북카페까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가격을 좀 살펴보면은 최근 광명에서 분양한 다른 단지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광명 오 구역을 재개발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분양을 했는데요. 오 구 제곱미터가 팔억 구천칠백만 원에 분양을 했고요. 약 평당 삼천칠백삼십팔만 원 수준입니다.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 이천이십사 년 사월 분양을 했는데요. 오 구 제곱미터가 평균 팔억 칠천팔백만 원에 분양을 했고 평당 삼천오백십이만 원에 분양을 한 단지입니다. 또한 광명 뉴타운 대장준 십일 구역이 오는 시월 분양 예정에 있는데 힐스테이트 광명에 관한 최근 기사를 보면 조합원들이 건설사의 평당 분양가를 사천칠백만 원 수준으로 제안했다고 합니다. 분양가만 보면 와닿지 않을 수 있죠. 실제 시세를 좀 보면은 가장 인접한 단지는 올해 오월 입주를 시작한 철산 자이 더 헤리티지 철산주공 팔 구 단지 재건축입니다. 전용 오 구 제곱미터 기준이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최근 구월 이일 뉴스핌 보도에 따르면 철산역 자이의 평균 분양가는 평당 사천이백오십만 원 선으로 합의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전용 면적별로 추정을 해보면 전용 오 구 제곱미터는 약 십이억 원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칠억 원대로 추정이 됩니다. 결국 분양가가 인근 아파트 시세와 거의 비슷하죠. 로또 분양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철산역 초역세권 입지, 대단지, 브랜드 파워 이런 장점을 고려하면은 청약 경쟁은 여전히 치열할 걸로 보여지네요. 예상 일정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구월 십구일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별 공급 접수는 구월 이십구일 예상이 되고 있고 일반 공급은 그 다음날 구월 삼십일 예상이 되는 거죠. 입주는 이천이십구 년 오월 예정입니다. 철산역 자이는 광명 뉴타운 내에서도 입지가 매우 좋습니다. 청약 기회를 노리는 게 좋겠죠. 특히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내 집 마련을 계획하고 있는 청약자들이라고 하면은 민영 아파트는 특별 공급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가점이 낮다고 포기하지 말고 이번 기회를 노려보는 것도 좋은 내 집 마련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